생방송 지금 들어오십시오.
자, 전국에 천이백 개의 매장에 김동식 씨의 사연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전에 버스를 탔는데 손님이 한 명도 없어서 완전 혼자서 버스를 전세낸 기분이었어요. 축하드립니다. 그럴 때가 있죠. 그런데 얼마 후 사건의 주인공 할아버지가 나타나셨어요. 할아버지는, 아, 주인공은 할아버지네요. 자리에 앉자마자 벨을 누르셨어요. 앉자마자 앉자마자 한 정거장 가시나 보다. 다음 정거장에 문이 열려도 내리지 않으셨어요. 기사님은 뒤를 힐끗 한번 보고 다시 출발했어요. 버스가 다시 출발하자 할아버지는 다시 벨을 누르셨어요. 그런데 이번에도 할아버지 내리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기사님이 할아버지께 물었어요. 할아버지, 그거 안 내리십니까? 뭐? 뭘 내려? 아니, 그 벨을 누르셨지 않습니까? 뭐? 나 벨을 안 눌렀어. 저놈이 누르는가 보지, 저놈이 누르는가 보지. 어? 아니, 아까 전에 진짜 배... 하, 진짜. 기사님은 그냥 다시 출발하셨습니다. 다음 정거장에 도착할 즈음 할아버지는 또다시 벨을 누르셨습니다. 이번에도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아, 할아버지 안 내리십니까? 뭐? 나 벨 안 눌렀어. 아니, 여기서 다 보이거든요? 분명히 누르신 걸 제가 봤어요. 뭐? 나 벨 안 눌렀다니까? 우리 출발 안 해, 근데? 출발. 아, 정말 자꾸, 자꾸 장난치시면 안 돼요, 할아버지. 뭐? <laughs> 나 안 눌렀어. 기사님은 엄청난 짜증. 야, 이거 뭐야? 벨치기 소년. 세 페이지, 세 페이지짜리. 기사님은 어, 이 세 페이지 동안 계속 누르는 거야, 지금? 기사님은 엄청 짜증난 채로 다시 출발했어요. 그런데 출발하자마자 할아버지 또 벨을 누르셨어요. 그리고 내리지 않으셨어요. 기사님은 짜증내며 혼잣말, 혼잣말을 하셨는데 입모양을 보니 욕 같았어요. 정류장에 도착했지만 기사님은 무시하고 지나쳤어요. 야, 왜 안 세워? <laughs> 벨을 누르면 세워야 될 거 아니야? 어? 왜 안 세워? 아니, 안 누르셨다면서요? 뭔 소리야? 내가 눌렀어, 이번에. <laughs> 내가 벨을 눌렀어. 왜 안 세워? 아, 진짜. 할아버지는 보란듯이 벨을 또 눌렀어요. 다음 정류장에 기사님은 정차를 했어요. 그런데 할아버지는 모로세로 창밖만 보고 계셨고 기사, 기사 아저씨는 폭발했습니다. 할아버지! 장난치지 말라니까요! 뭐? <laughs> 나 안 눌렀어.
미치겠다.
저놈이 눌렀나 보지? 너 임마 안 내리냐 임마? 할아버지는 괜히 가만히 있는 저를 보고 걸어를 멈췄어요. 버스기사 아저씨는 정말 왜 이러십니까? 왜 이러시는 거예요? 왜? 나 안 눌렀다니까? 아우! 그러나 분노한 기사님의 복수가 시작됐습니다. 버스를 급출발시킨 기사님은 그대로 모든 정거장을 무시하고 다이렉트로 종점까지 밟아버렸어요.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벨 눌렀잖아. 세워야지. 나 멀미해. 여기, 여기 토한다 내가. 어? 내가 벨 눌렀잖아. 왜 안 세워? 왜 안 세워? 할아버지는 철저히 무시당하고 종점에 도착한 기사님은 통쾌한 표정으로 할아버지 표정을 살폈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아무렇지도 않은 표정이었어요. 우리 집 종점이나. 우리 집 종점이야. 기사님은 당황하셨고 드디어 버스에서 내리신 할아버지는 이 말을 남기고 유유히 사라져, 사라지셨습니다.
야.
내일 또 봐.